여호와여, 주의 분노로 나를 책망하지 마시오며 주의 진노로 나를 징계하지 마옵소서. 여호와여, 내가 수척하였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여호와여, 나의 뼈가 떨리오니 나를 고치소서. 나의 영혼도 매우 떨리나이다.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니이까? 여호와여, 돌아와 나의 영혼을 건지시며 주의 사랑으로 나를 구원하소서. 사망 중에서는 주를 기억하는 일이 없사오니 스올에서 주께 감사할 자 누구리이까? 내가 탄식함으로 피곤하여 밤마다 눈물로 내 침상을 띄우며 내 요를 적시나이다. 내 눈이 근심으로 말미암아 쇠하며 내 모든 대적으로 말미암아 어두워졌나이다. 악을 행하는 너희는 다 나를 떠나라. 여호와께서 내 울음소리를 들으셨도다. 여호와께서 내 간구를 들으셨음이여 여호와께서 내 기도를 받으시리로다. 내 모든 원수들이 부끄러움을 당하고 심히 떨미어 갑자기 부끄러워 물러가리로다. 아멘. 하나님, 이 시간 주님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피곤하고 연약한 나에게 하나님께서 이러한 말씀을 주심으로 말미암아 새 힘 얻게 하시고 새 소망 얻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가운데 그 몸이 피곤하고 연약하고 또한 수척하고 영혼이 곤비한 그러한 분들이 계시다면 하나님, 낙심치 않고 다윗이 주님을 찾았던, 부르짖었던 이 간절함을 가지고 주님을 찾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혼의 안식과 육신의 강건함을 누리는 복을 얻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어떤 상황에 있든지 낙심하지 않고 주를 찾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가 요동치 않도록 말씀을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눈물을 흘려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 소리를 들으시는 줄 압니다. 주님, 이 시간에 병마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성도가 있다면 주님 앞에 마음을 쏟고 간절히 기도할 때 치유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저가 채찍에 맞음으로 너희가 나음을 입었도다 라고 이미 치유를 선포하신 그 치유의 말씀을 실제적으로 경험하게 하여 주옵소서. 치유에 대한 믿음이 더욱더 커지기를 원합니다. 치유를 베푸시는 그 하나님의 사랑을 신뢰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뿐만 아니라 육체의 모든 질병, 마음의 심령의 모든 상함들, 우울한 마음들, 절망들, 낙심, 염려, 걱정까지도 다 치유하시고 회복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이 시간 주님의 치유가 우리의 영혼 가운데, 우리의 육체 가운데 온전히 임하는 것을 믿습니다. 주님의 치유를 받습니다. 주님, 우리를 위하여 치유의 능력을 베푸시고 주님의 회복을 베풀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 우리를 치는 모든 원수들이, 병마가, 걱정이 다 부끄러움을 당하고 물러나고 주님의 이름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